안녕하십니까, 만당 김진호입니다. 추석맞이 벌초를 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새날을 이용해서 했는데 이제 아무나 자동 커터 줄날을 이용해서 활용해보니 너무 편리해서 간략히 생생한 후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정원석 새날로 하게 되면 돌에 부딪히면 튀고 위험했는데 줄날을 활용하여 벌초를 하니 가까이 대도 되고 편리하였답니다. 요즘 벌초하시는 분들 줄날 장착 예초기와 새날 장착 예초기 두 가지를 구비해서 많이 벌초를 하고 있는 추세랍니다. 그리고 아무나 자동 커터에 톱날형 줄을 끼워서 절취력이 높이고 줄 끊김이 적은 줄날을 장착하여 사용 중입니다. 장애물에 돌 등에 올라가 작업을 하다 보면 끊기고 하면 되게 위험한데 이 아무나 자동 커터 줄날을 사용하다 보니 바닥에 대도 되고 돌 끊기지 않으니까 작업할 때 사고 위험이 없어서 너무 좋았답니다. 절취력도 좋고 보시다시피 잘 잘리며 상석에도 갖다 대어도 이렇게 튀지 않고 파손되지 않으니까 좋습니다. 이런 상석, 들레석 등을 새날로 하다 보면 되게 신경이 예민해지고 파손되지 않을까 조마조마하는데 그런 걱정 없이 원판형 자동 커터 줄날이라 바닥에 대고 밀어도 되고 작업하기 수월하여 벌초할 때 장애물이 있는 곳은 이 날 사용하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단 매끈하게 깔끔하게 설치하는 것은 절취력이 좋은 곳은 쇠날입니다. 이런 둘레석이나 상석, 정원석 등이 없는 곳에서 벌초할 때는 굳이 이 줄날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땅의 바닥에 툭 치면 줄날이 2, 3cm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둘레석 윗부분도 마무리할 때 갖다 대면 깔끔하게 잘리면서 편리했답니다. 바닥에 잔디나 풀들도 잘 잘립니다. 매끈하게 작은 풀들은 깔끔하게 잘리는 편이라서 다시 두 번 작업하지 않아도 되고 굉장히 유용합니다. 다만 거친 풀들이나 나무는 절취력이 약하면서 벌초하는 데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새날을 준비해서 벌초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원석 등에도 갖다 대고 나무 밑에도 가까이 대도 나무가 잘릴 위험이 없어서 되게 편리했답니다. 벌초하러 갈 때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혼자 가지 않고 2인 1조로 가시거나 또는 둘이 간 경우에는 지인에게 벌초를 하러 간다고 알리고 핸드폰을 꼭 지참하여 벌초해 가시기 바랍니다. 응급상황 발생 시 119 신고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아무나 자동 커터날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이 있습니다. 이 자동 커터 줄날을 장착하고 교체할 때는 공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커터날 가격이 좀 38,000원대로 가격이 비싼 점, 이 점도 단점일 수 있습니다. 이 날 장착 및 구입처는 댓글 링크로 남겨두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안전하게 벌초하시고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